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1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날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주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함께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3대 사역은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료하시는 사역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은 본인이 하셨던 사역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해야 할 우리의 사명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세상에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의 제자 삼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가르치고 전파하며 치료하는 사역을 감당함으로 이 땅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